안녕하십니까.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가격은 흔들려도 왜 비트코인 본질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은 가격이 아니라 프로토콜입니다. 사람들은 가격만 보고 공포에 빠지지만 비트코인은 가격이 아니라 작동 원리를 봐야 하는 자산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십일 밀리언 고정 공급, 고정으로 공급이 되어 있고, 그리고 검열이 불가능하고, 그리고 시간, 에너지 기반의 Proof of Work, 그리고 전 세계 비트코인 노드가 분산되어 있습니다. 이건 가격과 상관없이 매일 정상적으로 완벽하게 구현되고 있고 작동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감정이지만 비트코인 프로토콜은 수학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공급량을 클락무니닷컴에 들어가시면 비트코인 현재 발행된 공급량과 그리고 비트코인의 남은 공급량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은 절대로 가격, 가격을 보지 말고 장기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하락장은 강제 저장 기간입니다. 모든 자산은 오리, 오르기만 하면 추가 매입하고 싶은 욕구가 증가합니다. 뭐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자산이 오르기만 하면 항상 풀 매수를 하고 싶은 욕구가 들죠. 하락장에서는 패닉 셀 감정이 증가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미국 달러로 구만 사천 달러입니다. 근데 만약에 두 달 뒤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로 떨어진다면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파실 겁니까? 아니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할 겁니다. 매수할 겁니까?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다 팔고 비트코인 시장을 떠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로 떨어져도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할 수 있는 능력과 그리고 비트코인 말고 다른 캐시 플로우가 여러분들이 있다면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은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기간이 바로 역대급 자, 자산 증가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꼭 비트코인 외 다른 현금을, 현금 흐름을 구축해야 합니다. 본업이 탄탄하면 비트코인 장기 투자가 가능하죠. 세 번째, 하락은 불, 불변성입니다. 상승, 과열, 조정, 새로운 고점. 이 패턴이 반복되고 있죠. 지금까지도 어떤 자산 성장 과정에서도 조정 없이 직선으로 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락을 피해갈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순간 멘탈이 편해집니다. 네 번째, 지금 공포를 느낀다면 당신은 과투자가 아니라 비트코인 미숙한 정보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대해서 미숙하게 알고 있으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쓸데없는 걱정이 증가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 하락해서 걱정한다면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의 희소성 그리고 비트코인의 글로벌 중립 통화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희소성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비트코인을 더 신뢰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더 장기적으로 홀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 년 전만 봐봐도 비트코인 가격은 미국 달러로 이만 달러 미만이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구만 달러가 훨씬 넘어가죠.
다섯 번째, 장기 보유자는 단 한 번도 패배한 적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사 년 이상 장기 보유자는 역사적으로 확정적인 승리자입니다. 모든 조정, 폭락, 위기 속에서도 장기 보유자들이 패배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이 시간이 지나면 항상 희소해지고 그리고 글로벌로 채택률이 증가하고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승자는 비트코인은 안 팔고 비트코인을 호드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하락장에 다 매도하고 비트코인을 다음에 잡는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불가능한, 불가능한 strategy고, 여러분들이 여러, 열심히 비트코인을 하락장 때 모아가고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장 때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을 비트코인을 꺼내서 사용하면 여러분들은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스탠다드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결론, 비트코인 가격은 흔들리지만 비트코인의 본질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고 흔들린 적도 없습니다. 지금 느끼는 공포는 가격 때문이지 비트코인 본질 때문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떨어져도 작동되고 그리고 폭락해도 비트코인 블록은 십 분마다 계속 생성되고 공포가 와도 비트코인의 절대적 희소성, 공급량은 이천백만 개는 절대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하락, 여러분들이 멘탈을 잃는 순간 누군가가 당신의 비트코인을 가져갑니다. 하락은 기회이고 공포는 당신을 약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비트코인을 팔면 누군가는 여러분들의 비트코인을 사갈 겁니다. 그래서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항상 여러분들이 뭐를 하기 전에 꾸준하게 노력하시고 그리고 비트코인 외 다른 현금 흐름을 구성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산이 이렇게 올라가고 하락할 때, 자산이 올라갈 때는 어, 이 자산으로 내가 충분하게 먹고 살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들은 굴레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외 다른 현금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능력을 구축해서 비트코인을 하락할 때 그리고 비트코인이 조정 나올 때 열심히 모아간다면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것입니다.